자, 이 그림은 똥 그림인데 똥을 내 더러운 존재로 투사해서 그렸어요. 나는 똥 같아. 그렇게 오물처럼 더러운 배설물처럼 버림받았어 하는 존재의 수치. 그거를 그렸어요. 그래서 똥을 내 더러운 존재로 투사해서 더러운 내 존재를 죽이고 싶은 살기를 한번 표현해봤어요. 똥으로 내 존재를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죽이고 싶은 살기를 이렇게 검정 배경과 이 피를 막 쳐서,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엄청 수치스러운 내 존재를 죽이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고 수치가 떠요. 이게 똥이 나로 투사됩니다. 나는 똥 같아. 이런 나는 죽여야 돼. 이렇게 딱 올라와요. 죽이고 싶은 살기, 수치를 죽이고 싶은 살기를 표현해본 그림입니다. 더러운 존재를, 더러운 내 존재를 죽이고 싶어.